Above 뭐뭐보다 위 위쪽 absolute 절대적인 완전 무한 순수한 accept 받아들이다 수락하다 accompany accident 사고 재난 우연히 accompany 동행하다 연주하다 accomplish 이루다 성취하다 account 계산 청구 계좌 설명하다 ache 아프다 아픔 acid 신과 산성 apron 도토리 across 무엇을 가로질러 active 활동적인 적극적인 활기찬 actor 남자 배우 참가자 actress 여자 배우 actual 실제 현실 현행 adapt 적응시키다 개조하다 address 주소 연설하다 admire 감상하다 찬양하다 admit 허락하다 인정하다 adopt 채용하다 양자 삼다 adore 숭배하다 존경하다 adorn 꾸미다 장식하다 adult 어린이 성인 성인 advance 나아가게 하다 승진시키다 제조하다 advantage 이익 이롭게 하다 adventure 모험 희한한 사건 advice 조언하다 충고하다 affair 일 사건 affect 영향을 미치다 afford 주다 제공하다 afraid 두려워하는 무서워하는 afterward 뒤에 나중에 against 뭐에 대항 반대하여 admire 항우편 alike 서로 같은 똑같이 alive 살아있는 생존하여 allow 허락하다 인정하다 ally 동맹군 협력자 동맹하다 almost 거의 대체로 alone 홀로 외로이 그다음에 along 무엇을 따라서 along 무엇을 따라서 alone aloud 소리내어 큰 소리로 already 이미 벌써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amid 뭐뭐의 한복판에 뭐뭐의 에워싸여 among 여러 가운데서 뭐뭐 사이에서 ancient 고대 옛날에 ankle 발목 announce 발표하다 알리다 annoy 성가시게 괴롭히다 괴롭히다 anybody 아무도 누군가 anyone 누구도 누군가 누구 anyone anyway 아무도 어쨌든 아무튼 apart 떨어져 산산이 apartment 아파트 apartment 아파트 appeal 간청하다 애원하다 appear 나타내다 appear 나타내다 뭐뭐인 것 같다 apply 신청하다 적용하다 응용하다 appoint 지명하다 임명하다 approach 접근하다 접근 apron 에프론 앞치마 apt 뭐뭐하기 쉬운 적지 않은 arch 호아크 arch 아치 arise 생기다 일어나다 armor 갑옷 갑주를 입히다 around 둘레 사방에 arrange 정돈하다 배열하다 arrest 체포하다 체포 arrow 화살 article 기사 논설 물품 ass 제외 유골 aside 옆에 따로 asleep 잠들어 있는 ass 당나귀 바보 association 협회 assume 가정하다 무엇이라고 생각하다 assure 보장하다 안심시키다 Atlantic 대서양 대서양의 atom 원자 attack 공격하다 습격 attempt 시도하다 시도 attend 돌보다 참석하다 attention 주의 응대 손짓 attic 다락방 attitude 태도 자세 author 저자 창조자 authority 권위 권능 능력 automobile 자동차 자동차를 타다 avenue 큰 길 가로길 average 보통인 평균이 avoid 피하다 무효로 하다 그다음에 awake 깨어있는 깨우다 awe 경외 두려움 awful 몹시 싫은 지독한 axe 도끼 bacon 베이컨 돼지고기 요리 balance 균형 균형 잔액 저울 bald 머리가 벗겨진 대머리에 발라드 민요 발라드 balloon 풍선기구 bamboo 대나무 bang 탕치다 세게 부딪히다 burn 화광광 battle 싸움 전투 싸우다 그다음에 beach 해변가 바닷가 beak 부리 bean 콩 beast 짐승 야수 beef 쇠고기 고기 beer 맥주 behind 무엇이 뒤에 배후에 뒤에서 behold 바라보다 believe 믿다 무엇이라고 생각하다 belong 뭐뭐의 것이다 뭐 속해 있다 belong.
뭐의 아래 아래. Beneath 아래 아래에서 무엇보다 낮게. Benefit 이익 은혜. Berry 딸기 열매. Beside 무엇의 곁에서 무엇과 비교하여. Besides 게다가 무엇 이외. Besides beyond 무엇을 넘어서 무엇을 지나서. Biscuit 비스킷. Bite 물다 물기 자극하다 한입. Meddlesome 지독한. Bloat 얼룩 더럽히다. Bold 대담한 과감한. Boat 보트 빗장 정광. 본드 굴레 계약 결서. Boom 쿵 울리는 소리. 갑자기 경제가 좋아지다. Border 국경 접경하다. Borrow 빌리다 차용하다. Boss 우두머리 대장. Bottom 밑 밑바닥. Bottom 밑 밑바닥. Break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걸다. Branch 가지 지원 breast 가슴 흉부 유방 breast 숨 쉬다. Brick 벽돌 벽돌 깔다. Bride 신부 새색시. Bridge 다리 교량. Bright 밝게 빛나는. Bring 가져오다 데려오다. Broad 폭넓은 광대한. Broadcast 방송 방송하다. Brook 시내 개천 broom 빗자루 비로 쓸다. Brow 이마 눈썹. 브러쉬 솔 이를 닦다. Bud 싹 꽃봉오리. Bring build 짓다 세우다. Bob 구 전구. Bulk 크기 부피 대부분. Boar 황소. Bunch 다발 묶음 다발 묶다. Burden 짐 부담. Burst 폭발 파열 폭발하다 파열하다. 비즈니스 사무 업무일. Bust 흉상. Butterfly 나비. Buzz 벌목이 등 윙윙거리는 소리. Cab 택시 승용차. Cabinet 상자 용기 내각. 케이블 굵은 전선 굵은 밧줄 해전보. Cage 새장우리. Calf 송아지 종아리. Camel 낙타. 카메라 카메라 사진기. Campaign 선거운동 군사행동. Canoe 운하수로. Canary 카나리아. Cane 지팡이. Cannon 대포. Canoe 카누. Cape 고깝 어깨망토. Capital 수도 대문자 자본. Captain 우두머리 선장 주장. Careful 조심스러운 주의 깊은 조심성 있는. Cargo 배짐 화물. 카네이션 카네이션. Carol 기뻐 노래하다. 캐롤 축가. 그다음 cart 손수레 짐수레. Cash 현금 현금을 바꾸다. Castle 성 대저택. Cause 원인 이유 야기하다. Cave 동굴 굴을 파다. 그다음에 cease 그만두다 중지하다. Ceiling 천장. 어떤 확실한 확신한. Chamber 방 침실 집무실. Chef 놈 녀석. 챕터 책 논문의 장. 캐릭터 성격 특성 문자. Charge 청구하다 채우다 짐을 싣다. 가책임. Charm 매력 주문 매혹하다. Chart 해도 도표 그래프. Charter 헌장 전세계약 선언서. Chat 잡담 잡담하다. Cheap 값이 싼 저렴한. 체크 수표 감독 점검 저지 점검하다. Cheek bamboo cheer 응원하다 환호 갈채. Chemical 화학의 화학적인. Chess 서양장기 체스. Chew 씹다 깊이 생각하다. Chief 장 우두머리 최고의. Chill 냉기 한기 냉랭한. Chilly 냉랭한 냉담한 차가운. Chin 아래턱 턱의 끝. Chip 조각 얇은 조각 토막. Choice 선택 종류 엄선한. Chop 잘게 썰다 자르다. Cigar 엮걸련 서양 담배. Circle 원 선하다 돌다. Circumstance 상황 환경.
Circus 서커스. Citizen 시민, 국민. Civil 시민의, 존중한, 문명의. 그다음에 claim 요구하다, 주장하다. Clasp 탁치다, 찰싹대이다. Claw 갈고리, 발톱, 집게발. Clay 점토, 진흙. Clerk 사무원, 사원, 직원. 그다음에 clever 영리한, 똑똑한, 유능한. Climb 오르다, 등반하다. Clover 클로버, 토끼풀. Coast 해안, 연안. Coin 동전, 경화. Collect 모으다, 수집하다. College 단과대학, 전문 특수학교. 그다음에 Colony 식민지, 집단 거주지. Coyote 망아지, 장난꾸러기. Comb 빗질하다. Combine 결합시키다, 연합하다. Comfort 위로, 위문품, 위로하다. Comfortable 편안한, 기분 좋은. Command 명령하다, 지휘하다, 명령. Commerce 상업, 무역, 거래. <coughs> Committee 위원회. Common 공통의, 보통의, 흔한. 커뮤니티 사회 공동체. Companion 동료, 친구, 동반자. Company 회사, 동반자, 교제. Compare 비교하다, 비교하다. Compel 억지로 시키다, 강요하다. Complete 완성하다, 끝내다, 완전한. Concern 관계하다, 관심을 갖다. Conclude 결론을 내다, 끝내다. Condition 상태, 조건, 상황. Conduct 행동, 지도, 지휘하다. 그다음에 Congress 의회, 국회. Connect 연결되어 있다. Consent 동의하다, 동의. Consider 무엇이라 간주하다, 고려하다. Considerate considerable 상당한, 꽤. Consist 이루어지다, 구성되다. Constant 항구적인, 항상, 성실한. 그다음에 contain 포함하다, 지니고 있다. Contain 포함하고 있다. Contest 투쟁, 경쟁, 경쟁하다. 뭐요?
Continent 대륙 육지.
Continent 대륙, 육지. Contract 계약, 계약하다. 컨트롤 지배하다, 통제하다. Convention 회의, 집회, 관례. Conversation 회화, 대화. Cord 노끈, 선. Cork 코르크. Correct 바로잡다, 고치다. 올바른, 알맞은. Couch 침대, 긴 의자. Cough 기침, 기침을 하다. Council 의회, 평의회. Courage 용기, 담력. Course 진로, 흐름, 진행. Court 법정, 뜰, 궁전. Crab 게, 게살. Crayon 크레용. Crazy 미친, 열광적인. Create 창조하다, 일으키다. Credit 신용, 신용거래, 학점. Crew 승무원, 선원. Crime 범죄. Crisp 바삭바삭한, 힘찬. Crow 까마귀. Cube 입방체, 정육면체. Cuckoo 뻐꾸기. Curious 호기심이 강한. Crow 곱슬곱슬하게 하다. Current 현재 유행하는 흐름. Custom 관습, 관습, 풍습. 그 다음에 Daisy 데이지 dam 댐 뚝으로 만들다 data 데이터 자료 def 기가 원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declare 발표하다 선언하다 decline 기울다 쇠퇴하다 거절하다 deer 사슴 defeat 쳐부수다 패배 지키다 패배 defend 막다 방어하다 degree 정도 범위 학위 delight 기쁜 즐거움.